아침에 일어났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或者當可能琴日食咗啲嘢就咁啦。
싸다고? 나요?
아, 너는 우리한테 걸으라고. 누가 이길 건지.
광안대교입니다. 도착했어요. 좀 보시죠.
아? 흑소스야? 이거 그 데코 아니야?
야, 대충 가봐. 야, 씨발 안 돼.
아니, 그거 퇴실할 때 먹으라고.
데코를 뜯었대요?
야, 안 돼, 안 돼.
데코를 뜯었대요? 먹어봐.
그거 퇴실할 때 먹는 거래.
퇴실할 때 배탈 나라고?
아니, 그때 있는데.
그래도 숙소 view는 괜찮아요? 나름 ocean view네 진짜.
어? 예? 여기는 지금 딘타이펑이 아니라 홍콩의 맛집 침사추이 딘타이펑이에요. 뒤에 11CO 군대 중대를 약자하는 건가요?
네.
근데 두 분은 무슨 목을 잡고 싸는지 목이 다 늘어났네요? 둘 다 뒤에서 보면 나시티인 줄. 그러게요. 네, 동영상은 종료합니다. 저희는 홍콩섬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
3시까지야? 쓰리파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우. 아우.
아니요?
야, 너무 뜨거운데?
이거 새우 갈비 돼지 맞아?
돼지 들어있네.
어. 니거 찍어.
어? 아, 흘리지 마.
배불러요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동영상 봤어요.
어디 가고 있다고? 소서.
뭐? 홍콩 애들이? 누구 남자가? 응?
송서서 커피 세실대게 이종원 이원영 이상희.
이거 있다? 아, 나 이상한데 맛이? 먹어봐.
커피가 홍콩 원두가 다 진해. 아, 이거 진한 거잖아, 살짝.
라떼 줘봐, 라떼.
진한 거 맛있네? 이거 원두가 좀 고급스러워, 얘는 홍콩인데 좀 진한 것 같은데. 원두 전문가 이거 먹어봐. 원두 진해.
아우, 셔.
참 분위기가 있네. 지금 저는 정말 미안한데 저희 나가서 사진 좀 저기서 여기. VLOG 3탄입니다. 홍콩섬에서 막 방금 막 수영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문어 두 마리 획득. 여기 큰 문어, 작은 문어. 지금은 쇼핑 겸 우산을 사러 가는데 아마 쇼핑몰에서 이렇게 입고 왔다 퇴짜 맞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다 있는 거더라고요. 쫄딱 맞았어요. 생쥐 났어요, 생쥐.
호주 베이비 왔어요. 목이
다시 해가 떴어요.
에그타르트로 유명한 럭키스타에 와 있습니다. 지금
딘타이펑 가고 있어요.
헬기 타고 가고 있어요.
<laughs> 페리지
엄청난 헬기.
어.
여기 친구다.
어.
홍콩 린타이펑 10,000원짜리 맥주예요. 10,000원짜리. 한 시간 동안 먹을 거예요.
분위기 좋네.
분위기 좋다.
딱 이 정도가 좋아. 10km 아니면. 좋네. 야, 너무 빨리 먹지 마. 다 빼먹어, 얻어 먹어.
쉣. 조용히 해줘.
동영상 찍었으니까.
내 돈 오늘 많이 썼다.
오늘도 재밌게 놀고 복귀하는 중.
린카이펑에서
린카이펑 좋았어요. 원영,
린카이펑 매축 축제에서 지금 YMCA 호텔로 복귀 중입니다.
원영아, 어제 마카오가 재밌었어? 오늘 린카이펑이 재밌었어?
오늘 괜찮아.
만족도 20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예. 아까 원래 80이었지. 80에서 한 50으로 떨어졌다가 한 90%로 올라갔습니다.
마카오 때 80.
재밌었어요.
아마 내일
저쪽이 홍콩. 스파게티.
아,
아, 다 있네.
맥주 여기 있어. 오늘 이제 마무리예요.
아, 씨발.
짠.